안녕하세요. 꾸메집티비입니다. 아, 오늘은 꾸메집티비가 여기 양양군 강현면 침교리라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 제 뒤로 보이는 임야 두 필지가 매물로 나와서 소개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천천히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 보이는 물건지 앞에 어, 산이 두 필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어, 여기는 산 앞으로 지금 현 이곳, 이곳도 지금 매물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보시면은 저 산 중간쯤 해가지고 이쪽 한 필지, 이쪽 한 필지, 그 다음에 이 왼, 오른쪽에 있는 산 앞으로 해가지고 이만큼 이렇게 돌아 나옵니다. 저기 저 앞에 보면은 빨간색 그 산불 조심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 그 앞쪽에 지금 밭으로 이렇게, 음, 이렇게 조성되어 있는 곳은 필지가 다릅니다. 이따가 거기까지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고요. 여기는 현재 지금 서 있는 이 자리가 지목이, 음, 임야입니다. 임야. 저기 저 앞에 보이는 저 임야의 줄기를 쭉 따라서 내려온 건데, 여기 이렇게 그 개간을 해서 현재는 저 앞에까지 저기 지금 빨간색 꽃나무 있고 옆으로 벚꽃나무 있는 쪽으로 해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길 옆으로 해서 이렇게 돌아오게 됩니다. 어, 밑으로는 개울이 있는데 지금은 뭐 물이 말라서 물은 흐르지 않고요. 여기가 전체 두 필지 이천칠백사십팔 평쯤 됩니다. 어, 여기 지금, 음, 밭을 이렇게 조성해 놓은 곳이, 어, 약 한 천여 평 정도는, 어, 짐작으로 정확하게, 어, 측량을 해봐야 되겠습니다만, 어, 짐작으로는 뭐 그쯤 나올 것 같으네요. 그리고 뒤에, 음, 야트막한 산이 하나 그 버티고 있고, 어, 저 앞쪽으로는 예쁘장한 그 약간 현대식 사찰이네요. 어, 방향은 이쪽이 그 남쪽 방향입니다. 그리고, 어, 왼쪽으로 이렇게 돌아보면 저 앞쪽 그 버드나, 아, 지금 저 벚꽃들 사이로 지금 차가 지금 올라오는 곳은 양양 읍내에서 이렇게 돌아오는 것 같고요. 어, 이쪽으로 가면은 속초 방향, 그리고 다시 돌아서, 음, 저 앞쪽으로 쭉 나가면은 낙산해변이 나옵니다. 낙산해변에서 여기까지 제가 차로 오면서, 어, 재봤더니 약 한 삼 킬로미터 정도.
어, 이 저 시간상으로는 한 오 분 정도 오는 거리에 위치해 있었고, 어, 이 자리는 뭐 이렇게 전원주택지, 음, 한 두 가구, 세 가구 정도가, 어, 필지를 분할을 해서 전원주택지로 활용을 하면 참 좋을 자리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저 뒤쪽으로 해서, 어, 임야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적도상으로는 요 앞쪽에 요 부분은 그 다른 분 소유로 되어 있습니다. 본 물건지하고는 관계가 없는데 지금, 어, 경작을 하시는 분이 통으로 이렇게 같이 밀어서 경작을 하는 것 같고요. 저 뒤쪽에 바로 보이는 임야, 어, 이따가 지적도를 보면서 또 설명을 드리는 게, 어, 조금 더 이해를 돕는 데는 나을 것 같습니다. 산은 그렇게 뭐 높이가 있는 산은 아닌 것 같고요. 음, 이렇게 해서, 아, 이쪽으로는 뭐 개울도 이렇게 흘러갑니다. 저 앞에 보니까 그 임야로 올라갈 수 있는 뭐 임시 다리 같은 게 하나 놓여져 있는 것 같은데, 저쪽으로 해서, 어, 본 물건지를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뭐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오르락내리락 했던 흔적이 살짝 보이는 것 같습니다. 어, 나름 뭐 계단도 잘 만들어 놨고요. 네, 이제 정상부에 올라왔는데요. 올라와서 보니까 여기 잘 조성된, 어, 묘가 한 기가 있는데요. 이쪽은 해당이 안 됩니다. 지적도상으로 보면은 저 앞에 정도까지가 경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왼쪽으로 이렇게 돌면서 해서 아까 우리가 봤던, 어, 평평한 곳, 어, 그곳이, 어, 전체 면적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산의 정상부까지 와서 한번 둘러봤는데요. 저 앞쪽으로 뭐 낙산해변이 살짝 보이는 것 같긴 한데 육안으로는 어, 나무에 가려가지고 어, 지금 확인이 잘 안 됩니다. 요 임야는 임야대로 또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면 어, 좋은 어, 구상이 떠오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일단 어, 촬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영상으로 보신 평탄 작업이 잘 돼서 어, 단지형 전원주택지로 알맞은 침교리의 그 지목이 임야로 되어 있는 곳 현장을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늘 출발하는 곳은 우리 저 양양군청이 있는 이제 양양 읍내에서 낙산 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다가 낙산사 들어가는 사거리에서 좌회전을 해서 그 본 물건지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서울 양양 간 고속도로를 타고 오시면은 양양 아이씨에서 어 이렇게 톨게이트로 나와서 양양 그 읍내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뒤쪽으로 새로 난 길로 해서 이렇게 칠 번 도로를 따라서 어 속초 방향으로 올라가다가 낙산사 사거리에서 들어오시면은 됩니다. 조금 넓혀 보겠습니다. 아까 제가 영상에서 낙산 해변에서부터 여기 물건지까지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 낙산사를 들어가는 사거리에서 좌회전을 해서 여길 따라서 담리라는 곳을 지나고 얼마 전에 제가 소개를 했던 광성리를 지나고 또 방축리라는 곳을 지나면은 차, 침교리라는 곳이 나오게 되는데요. 요 사거리 있는 쪽에서 아까 영상으로 보셨던 요 차가 요쪽에서 한 대 나왔는데 요거, 요 길은 읍내로 나가기가 쉽고요. 요쪽 길로는 속초 방향으로 올라가기가 쉽습니다. 제가 며칠 있다가 또 이쪽에 사교리 쪽에 물건이 또 하나 있어서 요것도 또 안내를 해드려야 되는데요. 오늘은 여기 침교리 물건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적도를 살펴보면 두 필지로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요렇게 요 부분 요렇게 보면 약간 고동색 나는 부분, 요쪽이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농림지역입니다. 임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계획관리 지역에 들어와 있는 부분은 준보전산지에 해당이 되고요. 여기 농림지역에 들어와 있는 부분은 보전산지의 임업용 산지가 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 계획관리, 계획관리 안에 어, 아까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봤을 때 뭐 많은 부분이 이렇게 평탄 작업이 돼 있어서 음, 이쪽에다가 뭐 개발 행위를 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을, 어, 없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여기는 드론 영상을 찍을 수 없는 곳이고, 또 그 제가 가지고 있는 디제이아이 그 드론 회사에서 자체적으로 막아놓은 곳이 돼서 드론 영상이 이 주변은 늘 드론 영상을 찍기가 좀 어려운데요. 항공뷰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까 제가 요 부분에서 요쪽으로 이렇게 걸어가면서 영상을 담았었고요. 그 다음에 뒤쪽으로 와가지고 여기 보이는 요 철제 다리를 따라서 이렇게 올라가 가지고 여기 저 정상부에 올라가서 어, 묘 있는 곳에서 요쪽을 바라보면서 영상을 담았습니다. 제가 현재 올라와 보니까요, 여기는 뭐 높이가 한 삼십 미터 정도 밖에 안 되는 아주 야트막한 산이고, 어, 그리고 방향은 이쪽 방향이 남쪽, 어, 아까 그 앞서 봤던 요 길로 가면은 속초 방향으로 내려가고, 반대쪽으로 가면은 그 이 저 양양 읍내, 그리고 직진하면은 음, 낙산 해변이 나오는데요. 그림을 요렇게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있었던 위치가 요쯤 되고요. 물건지가 요쯤 됩니다. 그래서 요 길로 가면 속초 방향, 요 길로 가면은 읍내 방향, 요쪽으로 나가면은 낙산 해변을, 해변을 가는데, 요 낙산 해변에서 여기까지 거리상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된다. 이렇게, 어, 위에서 항공사진으로 보니까 조금 좀 이해하기가 좀 편하시죠? 음. 토지이용 규제 정보 서비스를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계획관리지역, 농림지역 같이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 요, 요 페이지에서는 이렇게 녹색으로, 짙은 녹색으로 나타난 부분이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어, 약간 그 여기 연녹색으로 나타난 부분이 농림지역인데, 계획관리지역 안에 들어와 있는 땅은 준보전산지, 그 다음에 농림지역에 들어와 있는 임야 부분은 보전산지의 임업용산지에 해당이 됩니다. 면적은 뒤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면 침교리라는 곳에 토지 면적 이천칠백사십팔 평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산지관리법에 준보전산지와 보전산지, 임업용산지인데, 준보전산지는 계획관리지역 안에 들어와 있고 임업용산지는 농림지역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을 기준으로 해서 건폐율과 용적률 사십 퍼센트 백 퍼센트고, 아까 영상으로 보셨다시피 이 차선 도로에 접하고 있습니다. 상수도 들어와 있고요. 전기는 뭐 당연히 인접해 있죠. 특징 보면 낙산해수욕장이 약 한 삼 킬로미터 정도에 위치하고 차로 이동한다 그러면 한 오 분 언저리면은 낙산해수욕장까지 나갈 수가 있습니다. 낙산사 또 임야지만 아까 영상 보신 것처럼 평탄화된 곳이 약 천여 평 정도, 제가 어림짐작으로 한 천여 평 정도라고 이렇게 실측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만은 천 평은 조금 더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그리고 이제 임야 자체는 그렇게 높은 임야가 아닙니다. 한 높이는 한 삼십여 미터 정도, 음, 되는 것 같고요.
어, 단지형 전원주택지로 추천을 드립니다. 여기는 어, 혼자서 이 넓은 토지에 전원주택을 하기에는 조금 좀, 어, 무리가 따르고요. 한 세 가구, 네 가구 정도. 그리고 뒤에 임야는 임야대로 또 나름, 어, 개발을 하든지 아니면은 그대로 보존을 하면서, 어, 병풍처럼 이렇게 그 울타리처럼 쓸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매매가는 평당 사십오만 원씩 책정을 해서, 어, 십이억에 어, 매매가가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 꿈의 집으로 연락을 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